응? 전화가 왔네? 네, 여보세요? 아, 네. 디아이엘이 궁금하시다고요? 저희 유튜브 방송을 혹시 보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오늘 즐거운 일요일인데요. 부동산 사무실에서 디아이엘 현장을 가서 주변을 쭉 둘러볼 예정인데요. 그리고 혼자 오늘 나가면 심심하니까 또 게스트분도 모셨습니다. 오늘의 게스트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뿅! 뿅! 오늘의 게스트는 본인이 힘이 세서 그런지 파워가 넘치는 파워블로거, 손만 대면 오르는 부동산 타짜 부산의 아기 데렉님입니다.
안녕하세요. 10년째 부동산에 관심만 가지고 살고 있는 데렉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데렉님.
네.
네, 데렉님, 오늘 디아이엘이 저는 고분양가의 신호탄을 쏘아준 대단지로 부산시 안에서는 제가 그렇게 알고 있는데요.
네.
뭐 어찌됐든 분양권 시장이 나침반이 된 단지 아니겠습니까? 데렉님 어떻게 생각하나요?
지금 분양권에 신호탄을 쏴준 곳은
네.
롯데캐슬 시그니처에서 <laughs> 갱신해줬기 때문에 훨씬 더 디아이엘은 좀 저렴하다 이런 느낌이 좀 드는 상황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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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상대적으로 저렴할 수 있다.
네네네.
네.
네.
또 그런 데렉님의 또 생각이 있으신데, 사실은 뭐든지 오늘이 제일 싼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럼요.
예, 그렇게 생각하고 오늘 데렉님이랑 같이 우리가 디아이엘 1단지부터 2단지까지 걸으면서 저희가 또 설명도 할 예정이고요.
네.
그리고 나중에 갔다가 오면서 저희 안에서 저희가 토크를 또 진행해 볼 예정입니다. 오늘 집중해 주시고 저희 채널 끝까지 조태구알 부탁드립니다. 조태구알, 조태구알.
조택구알. 아, 여기 공사 개요판 있네요.
네, 우리 사무실에서 도보로 40, 50발자국만 오시면 바로 이제 1단지 부출입구가 위에 있고 이제 차량 유출입구가 밑에 있는 공사 개요판을 보실 수가 있고요.
네. 여기 1단지죠?
네, 1단지입니다. 그리고 공사 기간이 저희가 1155일, 그래가지고 2027년 2월 말에 입주 예정이고 아직까지 공기가 많이 남았습니다. 올라가 볼까요, 우리?
네네네.
네. 우리가 헤헥대면서 여기가 바로 이제 닫혀 있지만 부출입구입니다. 주출입구가 2단지, 1단지 사이에 양쪽으로 출입구가 있고, 여기가 1단지 부출입구, 그러니까 주로 1단지로 오게 되면 여기로 다 올라오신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 닫혀 있지만 요 뒤에 있습니다, 입구가. 네.
일단 좀 나중에 이렇게 문을 좀 개방할 수 있게끔 해놓은 것 같은데.
그렇죠. 나중에 밑에 이게 도로 정비가 끝나면 아마 출입구가 보일 것 같습니다. 일단은 여기가 부출입구입니다. 바로 현대아파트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프라임하고 명림 그린빌라 여기 앞입니다. 바로. 그래서 부출입구는 여기라 생각하시고 임장 오셨을 때, 네, 아, 부출입구 여기구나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왜 소장님은 이 부출입구 앞에 상가를 안 내시고 왜 그쪽 밑에까지 가셨어요?
네. 아, 사실은 저는 손님이라 여기까지 안 올라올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원래 그 분양권이란 게 그 집 보고 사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아, 그럼요, 그럼.
어차피 공사장인데 봐도 몰라요.
네.
그냥 조감도 보고 사면 됩니다. 그럼 우리 1, 2단지 사이로 갈 건데 이제 가볼까요? 1, 2단지 사이로?
아, 네네네. 더, 네, 네.
네, 갑시다. 아니, 내려가면 됩니다. 이제 시원하게.
아, 가신다고요?
네, 네.
아, 일로 안 올라가시고요?
아니요. 여기 산입니다, 여기.
아니, <laughs>
<laughs> 부출입구에 대한 설명 끝났고요. 저희가 이제 올라가서 정통 임장 코스, 예, 오션시티하고 디아이엘 중간으로 저희가 올라가 보겠습니다. 올라가 봅시다.
이 나중에 이 도로는 좀 완만해지나요?
네. 완만해지진 않고요. 도로가 깔끔하게 닦입니다.
네. 아, 지금 더 이상 올라갈 수 없을 것 같은 코스던데.
예, 이게 건강해지는 거죠, 이게.
아, 건강.
그러니까 이 소유자분들의 건강까지 챙기는. 예, 안 걸을 수가 없거든요, 사실은.
아, 혹시 저 학교는, 어, 아, 친구들이 참 건강해지겠네요.
네. 대연중. 네. 이게 또 1단지에 몇 개 단지는 대연중을 보거든요. 네, 대연중 한번 잡아주세요.
위치도 한번 적어주세요.
네. 그리고 저희 옆에 보면 세핑 클라센트 있습니다.
어? 아, 저쪽이 우암 쪽이죠?
네. <laughs> 아니, 대연동이죠.
아, 우암 아닙니까?
아, 우암 아니에요, 저기는.
아, 네네.
네.
아, 저 아시는 분이 저기 살고 계셔서.
네. 우리가 또 이제 클라센트 이번에 도색 바뀌고 정말 깔끔해졌죠.
아, 네. 아,
생각보다 디아이엘에서 클라센트 가깝네요, 여기가.
네. 그러면 우암도 다 가까운 인접지 있군.
네. 네. 그 클라센트하고 저희하고 사이로 길이 나온다 하더라고요.
어,
그래가지고 클라센트도 뭐 오션시티도 저희도 편하게 이제 지하철역까지 갈 수 있는.
아, 다닐 수 있는 위치에.
네. 네, 그렇죠. 그런 도로가 나온다 하더라고요. 나와 있어요, 또 안에.
어, 맞네.
네. 숨이 많이 찹니다. 네.
아, 근데 생각보다 좀 되게 다 힘들 줄 알았는데 <laughs> 다 왔네요.
그렇게 많이 맞죠? 네. 네.
네. 다 올라왔네.
벌써 1단지 끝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 틈새 있는데 카메라라도 들어와서 <laughs> 공사 전경을 보여줄 수도 있겠는데요?
그러게요. 여기 틈새도 많이 벌려놨어요, 여기. <laughs> 여기가 1단지 끝. 네. 사실 대연중 차량용 출입구 앞으로 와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저기 조감도를 보게 되면 1단지 옆에 대연중 보이면서 그냥 뭐 옹벽이 얼마나 높은지 뭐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잖아요. 근데 임장 와보시면 아는 게 여기 보시면 대령님 대연중 옹벽이 상당히 높습니다.
아, 네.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대연중 넘어서 view가 보이려면 저는 못해도 뭐 한 7, 8층이나 10층 이상은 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네, 여기가 이제 바로 1단지 앞에 보면 높긴 하거든요.
음, 아, 네.
그래 해도 10층은 넘어가야 대연중을 넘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요거는 매매하실 때 뭐 주의라기보다는 이제 만약에 뻥 조망을 원하시면 1단지에서도 10층 이상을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제 생각입니다.
아, 그렇겠네요. 네.
가보실까요?
여기서 바라보니까, 네.
야, 이 대연중 학생들은 절대 도망갈 수는 없겠네.
<laughs> 부모님이 이제 집에서 쳐다보는 거지.
걱정 하나도 안 하고.
네가 잘 있냐 안 있냐, 수업 시간에 자냐 안 자냐. 이제 부모님이
아니, 뭐 학생들이 도망갈 수 없는 위치인데, 제가 지금.
<laughs> 이 정도면 그 사망입니다. 사망.
그러니까,
예. 그리고 옆에 근린생활이 생각보다 높아요. 요것도. 예. 그러니까는 저희가 이제 향후로 봤을 때는 저기를 바라보진 않지만 병원 보니까는 상당히 높이가 좀 있다.
여기서는.
네, 그렇죠. 주방 view가 약간 가리겠네요, 저층은. 근데 뭐 주방의 view가 중요하진 않죠. 레전드는 확실하게 디아이엘 바라봐야 되겠네요. 겉으로 와, 대연중 종아리 튼튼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조망이 가려지.
이게 대리님 이거 보세요. 이거 어떻게 걸어갑니까 이거?
네.
네. 그렇지만 우리 아파트는 이까지 안 걸어도 된다. 밑에서 해결 다 됩니다. 밑에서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오면.
위쪽 이 조망이 훨씬 더 잘 나오는데 좀 한번 보실 수 있을까요?
그렇네요. 아, 우와, 바다 보인다.
바다가
와.
조망 세대가 나올 수도 있겠네요, 저쪽으로.
그러게 저기 지금 W 보이면서 저희가 바닥 수평선도 약간 보이고요.
네. 그러니까요.
네, 저 끝으로는 파크 푸르지오 보이고요.
네, 그러네요.
네, 상당히 W가 잘 보이네요.
네.
여기 수평선까지 보이니까
여기서 층수가 높아지면 아무래도 바다도 조금 더 트일 수 있겠네요.
그렇겠죠. 네, 일단은 조망권 자체가 좋을 것 같다. 왜냐하면
다만 향은 동쪽을 바라봐야 되겠는데요.
그렇죠. 동쪽으로 바라봐야죠. 그런데 남서향이라도 대연중을 바라보니까 크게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대연중 뒤에가 없습니다. 네, 보면 중학교밖에 없어요.
네네네.
생각보다 학교를 바라보는 view가 나쁘진 않잖아요.
그렇죠. 좀 더 조용하게 이렇게 집이 있는 것보다는 확실히 동산이라든지 <laughs> 숲을 바라보는 느낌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게 넘어서 보이는 게. 네, 맞죠. 동산. <laughs> 여기서 수평선을 바라보니까 상당히 view가 생각보다 좋은데요.
그렇네요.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오늘 더 잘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사실은 2단지에서 딱 바라봤을 때 저기로 바라본다면 또 상당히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뭔가 이제 수영구에 인접한 대남 라인이 어찌 보면 굉장히 부산에서는 뭐 수영구 중에는 hot place잖아요. 대남 라인이.
그렇죠.
대남 라인에서는 이제 뭔가 연결되는 뭐 대연동이라든지 아니면 광안리 쪽이라든지 민락 쪽이라든지 그 안까지가 뭔가 부산의 큰 아파트 흐름이 되지 않을까. 네. 우리 남구가 또 원래는 해수동이었는데 해수동남으로 또, 네, 해수동진연으로 또 점점 늘어나더라고요.
네. 그럼요.
네. 요새 양정하고 연산동도 장난 아니잖아요.
중요하죠.
최근 와보셨나요?
맞아요.
네.
네, 항상 다니고 있죠.
네.
네.
제가 중계할 때 그런 좀 약간 이제 포인트를 주셨는데, 진구가 미래다 이래가지고 <laughs> 진구 입주장 많았다.
이제,
네.
그렇죠.
네.
이제 친구도 이제 입주장이 이제 마무리되는 그런 시점이잖아요, 사실은.
그렇죠. 네. 그렇죠. 네. 그렇지만 1만 세대 들어오면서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이 내 집 마련했잖아요.
그렇죠.
네. 저렴한 금액에. 또 시기 놓쳐서 또 싸게 파시는 분도 있었지만 확실하게 이제 내 집 마련을 싸게 잘한 사람들도 많다.
그렇죠.
예, 가슴 아픈 또 엘루체도 있고.
아, 네?
아니요.
아, 네.
<laughs> 저희가 이제 다 내려왔습니다.
아, 그 생각보다, 뭐, 예.
생각보다 그렇게 막, 예, 뭐 이상하진 않죠. 예, 예.
아, 괜찮은 것 같은데요?
1단지. 자,
이거 병원, 아, 그러면 이제 못골역 들어가는.
예, 못골역입니다. 예. 확실히 1단지가 못골역이랑 가까운 느낌이 있네요.
매우 가깝네.
매우. 자, 1단지 저희가 못골역 앞에 와 있습니다. 와, 완전 초역세권입니다. 진짜 눈앞에 있어요, 눈앞에.
아, 그렇네요.
예. 와, 못골 3번 출구. 이거 뭐 비춰주세요. 못골 3번 출구.
근데 못골역 앞이 좋은 게 버스 정류장도 같이 있네.
예. 바로 앞에 있어요. 버스 정류장 바로 앞에 있고, 병원도 있고.
아, 그러네. 아니, 롯데 레전드도 좋은데, 사실 지금 가격으로 치면 레전드도 좋은 <laughs> 선택인 것 같은데요?
예. 그렇죠. 네. <laughs> 아, 자.
지금 6억 중반 정도면은,
그렇지만 레전드에 없는 것도 많잖아요.
저,
레전드에 없는 뭐,
레전드 연포초도, 연포초.
<laughs> 사실은 저래 보니까 많이 좋아 보이네요, 레전드가. <laughs>
아, 남구청도 끼고 있는데요?
남구청도 끼고,
아, 네. <laughs>
사실은 다른 아파트다.
아, 네.
얘는 커튼월 없잖아.
아, 그렇죠.
<laughs> 커튼월 있다.
아, 뭐, 아까 뭐.
주동 커튼월이 들어간다.
아, 커튼월.
싱크뱅도 있다. 아빠들의 고충을 덜어준다.
아, 그 여러 가지 좀 이 연식으로 극복할 수 있는 메리트들이 훨씬 많다 이 말이에요.
그렇죠. 네. 아, 그렇죠. 네. 신축인데 주차 유도도 되고.
아, 괜찮네요.
네, 다르죠. 네. 그리고 못골역 초역세권이라는 게 상당히 매력적이네요.
아,
걸어 내려오지 않아도 되고 바로 1단지는 앞에서 있다.
아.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장점이 있는 게 나중에 되면 이제 시인성이 굉장히 좋아져요.
네. 아, 시인성이. 아, 그렇죠.
길게 보니까.
그렇죠.
예, 단지들이 크게 올라오면 계속 봐야 되거든, 그 단지를.
네. 네. 시인성 좋은 아파트로 한다면 저기 덕천의 포레나도 시인성이 굉장히 좋잖아요.
아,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거는 만덕터미널 넘어가는 길까지 보이기도 하니까.
그렇죠. 그렇죠.
맞아.
자, 여기가 바로 1단지, 2단지 사이입니다.
아,
오늘 이제 주말이라서 다 달아놨는데 한참을 걸어와서 볼따구가 얼어가지고 이제 감각이 없어요, 지금.
아, 아, 예.
감각이 없는데.
걸으니까 좀 낫네요, 그래도.
네, 거리가 그래도 좀 낮고, 그리고 1단지 사이로 해가지고 여기가 주출입구, 이제 1단지 정문, 2단지 정문이에요. 여기가.
앞으로 여기가 왕복 6차선.
그렇죠.
아, 이게, 야, 나중에 6차선이 생기고 나면 1, 2단지에 좀 어떤
예. 네. 사실은 이런 것 같아요.
차이가 좀 있어요.
나는 전월세는 나 확실히 여기가 비쌀 거다. 1단지가.
이쪽이 역에 가까우니까.
전월세는 1단지가 비쌀 거다. 다만 10만 원이라도 5만 원이라도 아니면 1, 2천이라도 비쌀 것 같다.
여기가.
위치는, 아니, 위치.
왜 그러냐면 임차인 입장으로서는 그래도 조금 더 진출입이 빠르고 지하철에 가깝고 한 대를 선호하지 않을까.
그렇죠. 맞아요.
그렇지만 신현초 보내는 입장으로서는 또한 2단지도 나쁘지가 않다.
아, 2단. 일단 품어야 된다.
그렇죠.
학교는 품어야 한다.
그렇죠. 신현초가 이제 증축돼 가지고 이 단지의 4000세대 단지를 품어줘야죠.
중요하죠.
신현초가.
맞습니다.
그래 되면 2단지가 좀 저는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근데 어차피 분리 배정되는 거 아니었어요?
분리배정 그거는 <laughs> 봐야 되지 않을까.
아직까지 결정되지 않은 부분이어서.
예, 예, 교육청에, 예.
근데 나중에 1단지 친구들, 이제 학부모들은 보내야 됐을 수도 있으니까 다시 뭐 상황은 바뀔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예, 상황은 또 분리 배정되고 또 하면 또 다르죠. 1단지 좋죠. 그래 되면 또 네.
근데 혹시 2단지 끝까지 갔다 오실 생각인가요?
사실은 이 추이로 봤을 때는 좀 겁이 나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저는 좀 포인트 짚고 싶은 게, 과연 이 경계점이 웃긴 게 이게까지가 대연동이에요.
아, 그래요?
어찌 보면 요거 넘어가면 문현동이거든요.
아, 그렇게 돼요.
양운의 아래는 <laughs> 확실히 좀 약간 대연동이랑 뭔 느낌 있잖아요.
항상, 그랬죠. 원래 지난 장에서도.
네, 그러니까는 이 경계점이 어찌 보면 나는 대연동을 더 연장시켜줬다 생각하거든요. 대연동의 끝은 대남라인과 바로 여기거든요. 네,
그럼 뭐 클라센트도 그런 걸로 봤을 때는 굉장한 확장이 있지 않았나 싶은데.
굉장히 확장해서, 예.
아, 그렇죠.
클라센트한테는 서로 호재죠.
서로 그럼 이제 쌍생하는 효과들을 가져.
상생 효과가 있죠. 네, 네.
그러면은 앞으로 뭐 저렇게 양호내 안에 어떻게 보십니까?
양호, 양호. 디아이엘만 얘기하면 안 될까요? <laughs> 양호.
아니, 확장성을 본다길래 혹시.
사실은 여기서 양운의 아내가 지주택이었잖아요.
아, 그렇죠.
부산시 안에도 지주택이 생각보다 잘 된다. 건너편에, 네, 인피니엘이 있고, 그리고 바로 옆에 포레가 있잖아요.
아, 그렇죠.
그게 대연마룬과 문현마룬과 해가지고 저기 또 한 세대가 더 있어요. 한 개가 700세대, 한 개가 800세대.
어, 어,
그것도 두 개 합치면 1400, 500세대 되니까 규모가 생각보다 커요.
규모가 좀 있는데.
포레도 그렇고.
음,
거기도 고급화가 들어갈 예정입니다.
이번에
그래서 오히려 문현 라인도 더 극복이 되는, 대연동을 넘어서서 문현 라인까지도, 문현이 약간 조금은 구축이잖아요.
음, 나,
저 끝에 뭐가 있죠? 대리님 저기 베스티움이 있고 뭐 그 주변으로 해가지고 지주택이 몇 개가 성공해버리는 바람에 그렇게 해가지고 저는 대연 라인이 좀 더 연장이 됐다.
아, 음,
대남부터는 수영이잖아요. 예, 그래서 대연동 아니거든요.
아, 그렇죠.
거기는 다른 세상이기 때문에.
음, 약간 좀 줄 긋는 식으로 좀.
<laughs> 사실은 수영구 주민들은 줄 긋는 거 원하지 않을까요?
그래. 아, 그래.
<laughs> 그렇죠, 그렇죠.
딱 잘라버리고. 어,
그 대신에 이 양옆으로 주동은 커튼월룩이 들어가고 고급화가 들어가고 스카이 라운지도 들어가고 한다면 저는 아마 골조 올라오는 순간부터는 좀 웅장할 거라 생각합니다.
음, 아, 그럼요. 일단 올라오기 시작하면 굉장히 좋아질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저희 이제 좀 올라가 볼까요? 또 등반해 볼까요?
어, 마무리 하시려는 줄 알았어요.
아니요. 또 시작해야죠, 또.
그럼 올라가 보시죠.
예.
네.
아, 출발.
영혼이 없네요.
네.
<laughs>
여기 끝이 아닌 것 같은데, 도로상으로는 끝지점에 와 있네요.
자, 이제 옹벽이 나오고 저기가 주차장 올라가는 데예요.
그죠? 아, 나중에 올라가니까 뭐,
그래가지고 그렇죠. 주차장 올라가는 데고 여기까지가 이제 건물이 들어간다 보면 됩니다.
아, 어, 혹시 돌아갈 때는 버스 타고 가시나요?
아, 예. 돌아가서 버스 타야 될 것 같아요.
아, 대단지의 단점은 버스로 다녀야 됩니다.
사실 대단지 골프가 타고
아, 저는 임장 다닐 때 그 자전거나 킥보드 이런 걸 선호하거든요.
<laughs> 사실은 여기도 에스컬레이터 취급하다.
아,
공항에 가면 그렇죠. 평지 에스컬레이터.
1.5배씩 좀 빨리 갈 수 있게 되는.
그렇죠. 예.
아니, 그런데 아마 유지가 안 될 텐데요.
예. 아, 유지가 안 되죠. 결국에는 그 꿈속으로 사라진다. 그런 것들은.
아,
그렇지만 우리가 또 꿈을 실현한 단지가 있잖아요.
아, 아,
해링턴 마레. <laughs> 스카이 라운지 3개 때려박아 바로.
아, 말에는 확실히,
예. 솔직히 2000세대 수영장 2개 있고 <laughs> 브릿지 3개 만드는, 예.
아, 그러니까 멋진 곳인 것 같아요.
아주 많이 멋진 곳이죠. 나는 솔직히 그 조감도 나왔을 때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재개발 조감도 딱 따면 그 상상 속의 집 있잖아요.
아,
<laughs> 뭐 공중에 뭐 있고 막 연결돼 있고, 예, 그런 느낌인 줄 알았는데 실제로 실제로 해버리더라고.
음, 아, 맞아, 맞아. 그걸 실현해 줬다? 아,
예, 그래서 분양가 생각합니다. 예.
사악한데도 어떻게 생각하세요? 디아이엘이랑 비교를 해보면.
사실은 다음 상승장이 온다면 굉장히 발빠르게 움직이지 않을까, 사람들이.
아, 아, 그렇겠죠.
솔직히 해링턴 마레가 완판이 된다 이러면 <laughs> 상승장 아닙니까 그때? 근데 마레 5% 하면 갈 겁니까 안 갈 겁니까?
아, 네.
안 가? <laughs> 아, 마레
시장에서 받아들일 수 있는 분양가인가에 대한 객관적인
드디어 왔습니다. 이제 얼굴에 감각이 없거든요.
아, 드디어.
네, 드디어 왔습니다.
아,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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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먼 길을 걸어왔습니다. 사실은 1단지 중간에 사도 있는 거를 2단지 착각할 정도였어요.
아,
단지가 너무 커서 1단지가 쪼개져 있는 그 도로 사이길도 2단지인 줄 알고, 1단지가 상당히 크네요.
아, 그러니까.
예, 4000세대는 역시 큽니다.
너무 크죠.
여기가 바로 문현동을 지나와서 디아이엘의 신호탄 날리는 2단지 입구, 차량용 입구 앞입니다. 여기로 이제 차가 오르락 내리락 거릴 거고요. 여기서 이제 바로 앞에, 예, 근처에 버스 타는 곳이 있고, 네, 여기로 차들이 주로 타고 다니면서 지금 아직은 안 올라갔지만 요쪽으로 해가지고 이제 디아이엘이 요렇게 30층대 장대가 꽂힐 겁니다.
음,
여기로.
아,
여기가 임장 코스예요. 그러니까 이건 임장을 오면 1단지로도 가지만 2단지로 어떻게 오냐면 오션시티 같이 보잖아요.
어,
조망 넣어놓은 라인이 바로 2단지 끝이기 때문에 임장 코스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로 오세요. 네. 이제 차로 만약에 오시면 임장을 어디로 하냐? 바로 문현동. 네, 카메라 저희 저기 이마트 24 한번 찍어주세요. 이마트 24. 예. 저기로 해가지고, 네, 우회전해서 올라오면 돼요.
요 라인으로 요 올라갑니다. 여기로. 여기가 바로 임장 코스의 시작입니다. 2단지 차량용 출입구 앞이고 차량용 출입구 사이로 해가지고 요 맨션을 따라서 쭉 따라 올라가요. 네, 그렇죠, 그렇죠.
아, 뒤쪽으로 펜스가 쳐져 있는 곳으로.
쭉 따라 올라가서 거기서 오션시티하고 2단지가 나눠져 있어요. 오션시티 제일 끝단지, 조망 나오는 단지 있잖아요.
아,
그 단지하고 디아이엘도 조합원들이 조망권으로 많이 가져간 세대 그쪽으로 해서 거기서 조망을 보면 북항이 딱 보여요. 그 위로.
아, 그러면 거기까지 가실 생각은 아니시죠?
예, 생각이 없죠. 예.
아, 그렇죠. 네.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여기서 보면 또 BIFC, 예, 베스트룸도 보이고 BIFC도 보입니다.
아, 그렇네요. 잘 보이네요. 네네.
여기로 해가지고 이제 서면과 뭐 수영, 해운대까지 인접성을 보여주는 중간에 남구의 어찌 보면 핵심이죠.
아,
대연동이.
아, 그렇네요.
현장은 이까지 와봤고요. 저희가 사무실로 돌아가서 디아이엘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뿅!